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스마트티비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위는 샤오미 안드로이드 티비입니다. 가성비 스마트티비로 가격 대비 큰 편이며 디자인 깔끔하고 작년 십일월 출시 신제품입니다. 사 위는 TCL 안드로이드 티비입니다. 가장 많이 팔린 스마트티비로 다양한 화면 크기 선택지 있고 디자인 깔끔하며 패널 삼 년 무상 보증 지원합니다. 삼 위는 와이드뷰 스마트티비 무빙 휠 세트입니다. 저렴이 삼 텐바이미로 자취방용으로 좋고 디자인 미니멀하며 휠 잘 구릅니다. 이 위는 TCL 안드로이드 티비입니다. 초대형 구십팔 인치 스마트티비로 삼백만 원 밑으로 백 인치 티비여서 홈시어터용으로 좋고 에이에스 잘 되어 있습니다. 일 위는 더함 포케이 큐엘이디 티비입니다. 가장 리뷰 좋은 스마트티비로 가성비 상당히 좋고 큐엘이디로 눈 피로도 적고 에너지 소비 효율 일 등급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